제가 지난주에 뭐 정부에서 고위직을 지낸 애국운동을 하는 어떤 분이 좀 만나자 그래서 만나고 왔어요. 근데 만났는데 누군지 <laughs> 말씀은 안 드리고 이렇게 만났는데 뭐 여러분들이 왔더라고요. 뭐 서울시 교육감 우파 후보 중에 한 사람도 뭐 인사드리러 오고 뭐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몇몇 분들이 왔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한 선교단체의 대표예요. 목사님이고 그 중에 한 분은 한 선교단체의 대표인데 그 같이 식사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선교단체 대표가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선교단체의 대표가 이 나라에 대해서 뭐라고 진단을 하느냐 이렇게 진단하더라고요. 한국 교회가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를 분별하지 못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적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아군을 공격했다. 아군을 핍박하고 아군을 공격했다. 그래서 이 나라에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국민들이, 정당들이 누가 대한민국의 적이고 누가 대한민국의 아군인지를 제대로 분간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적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아군은 핍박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다 교회 때문이다. 교회가 먼저 그런 악을 행했고 영적으로 교회가 한 그런 영적인 악이 이 나라에 그대로 드러난 것이다. 제가 여러분 그 얘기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거짓 누명에 의해서 이단 논쟁에 휘말리고 공격을 당한 게 한 지금 9년째 돼요. 9년. 저는 막 거의 포기한 정도예요. 왜냐하면 진실을 객관적으로 규명해도 움직이지 않는 목사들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는가? 진실을 객관적으로 규명해도 반박도 못하면서 그걸 진실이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으면서도 바로잡지 않는 그런 교단들의 무슨 희망이 있겠는가? 그런 한국교회에 무슨 희망이 있겠는가? 그런 자들을 상대로 내가 무슨 일을 하겠는가? 난 그러고 그냥 난 차라리 이단으로 살겠다. 너무 지저분하고 너무 더럽고 너무 불의하고 너무 악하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보니까 이 나라가 똑같은 거예요. 언론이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를 몰라. 국민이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를 몰라. 그게 지금 이 나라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김정은을 칭송하는 말들이 막 곳곳에서 들려와요. 인터넷뿐만이 아니고 언론뿐만이 아니고 이 김정은을 미화시키고 김정은을 칭송하는 말들. 우리 집사람이 수영장에 갔다가 그 아주머니들이 야, 김정은 잘생겼더라. 야, 김정은 인물이더라, 인물. 야, 이 인물은 다르더라.
예, 어떤 우파 사람이 옆에 있다가 말을 했어요. 그 북한 인권에 대해서 자기 고모부를 고사포로 쏘아 죽은 사람을 갖다가 어떻게 좋게 얘기하느냐. 그랬더니 그 아줌마들이 뭐라 그랬냐면, 아니 권력을 위해서는 고모부를 쏴 죽일 수도 있는 거지. 최고의 권력을 위해서는 고모부를 쏴 죽일, 정권을 잡기 위해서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뭐 그렇게 큰 문제냐. 그래서 북한 동포의 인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그 아줌마들이 또 한다는 소리가, 북한 동포의 인권이 뭐가 중요하냐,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근데 여러분, 이 얘기가요, 거기서 하나 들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 얘기들이 곳곳에서 들린다는 정보들이 들어와요. 그냥 뭐 올림픽 공원에 나가서 앉았는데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뭐 학교에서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뭐 테레비를 보면서 식당에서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게 이게 대한민국 국민의 수준이에요. 현재 대한민국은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를 몰라요. 한국 교회도 누가 적인지, 진짜 교회를 하면은 적은 현대종교였어요. 최상경이었어요. 이단 사냥꾼들이었어요. 부흥하고 성령운동하고 그런 교회들을 거짓말로 이단으로 매도해가지고 쳐 죽일 놈들이에요. 근데 뭐 그런 것들은 무슨 교회 안에서 막 영웅들처럼 대접을 받으면서 이리저리 초청받아서 세미나를 하고 있고, 그죠? 정말 한국교회를 회복시켜보고 정말 한국교회를 개혁시키고 살려보기 위해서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은 이단으로, 우리 교회가 대표적이지. 이단으로 거짓말로 매도해가지고 지근지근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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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밟고, 그게 목사들이잖아. 그게 기독교인들. 이 얘기하고 끝내겠는데요. 왜 이렇게 됐느냐? 왜? 나는 압니다. 왜 한국교회는 이렇게 됐을까요? 왜 한국교회는 누가 아군인지 누가 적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적을 돕고 아군들을 공격하는 이런 한국교회가 됐을까요? 그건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목사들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목사들의 이기심. 개교회 중심주의. 내 교회만 괜찮으면 괜찮고, 그냥 다른 교회 망하든 말든 한국 교회는 망하든 말든 내 교회만 괜찮으면 괜찮고, 내 교회만 부흥하면 되고, 목사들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왜 한국은 이렇게 됐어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국민들의 더러운 이기심입니다. 이 나라 국민들의 핏속에 흐르고 있는 이 지독한 개인주의, 이기주의, 원래부터 모래알 같은 민족, 자기밖에 모르는 민족, 국민들 속에 있는 이 지독하고 더러운 뿌리 깊은 이기심, 이것이 미혹을 가져오는 거예요. 목사들에게 이 이기심이 목사들에게 미혹을 가져오고, 이 이기심이 여러분 기독교인 이 국민들에게도 미혹을 갖고 오는, 안 보이는 거예요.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게, 사람이라면 알 수 있는 게, 사람이라면 알 수 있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악마가 천사처럼 보이는 거예요. 김정은 같은 악마가 천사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이 나라는 망해도 쌉니다. 이 나라는 핵폭탄으로 없어져도 싼 나라예요. 그런 민족이에요. 나는 여러분 정말 내 이 국민들의 행태를 보면서 회개했어요. 이 나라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국민들의 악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국민들의 이기심, 이 지독한 이기심, 짐승처럼 되어버린 이 국민들의 이기심. 어떻게 목사들이 동성애 얘기를 하는데 안 통하는가? 그리고 무조건 지지를 하는가? 어떻게 국민들이 북한 동포의 인권을 얘기하는데 안 통하는가? 똑같은 사람이. 아무런 문제의식이 없는가? 얼마나 이기심이 사람을 망가뜨리고, 얼마나 이기심이 사람을 미혹시키고, 얼마나 이기심이 사람을 짐승같이 만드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요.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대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국교회 목사들의 이 지독한 이기심, 한국교회 목사들의 이 지독한 이기심, 그것 때문에 망가진 한국교회, 아버지, 이 나라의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독한 이기심, 그만큼 잘 먹고 잘 살았으면 됐지 북한 동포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이 없고 북한 동포의 저 상태를 고립화시키면서 평화협정만 맺으면 평화라고 믿고 있는 이 개돼지들, 이 개돼지들, 인간 같지 않은 것들. 주님, 이 나라 이 국민들의 이 악한 죄를 어찌하면 좋습니까? 이런 미혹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주님, 이 죄를 우리가 대신 회개합니다. 한국교회 목사들의 지독한 이기심과 이 나라 국민들의 이 지독한 이기심을 우리가 대신 회개합니다. 아버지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목사들을 생각하면, 이 나라 국민들을 생각하면 전쟁이 터져도 할 말 없고 핵폭탄으로 다 날아가도 할 말이 없는 이 나라지만, 주님, 우리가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이 나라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보시면서 아버지 인생들을 보시면서 탄식하시고 마음 아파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내 마음이 아프다, 내 마음이 고통스럽다. 하나님, 인생들이 너무나 악합니다. 인생들이 너무나 음란합니다. 인생들이 너무나 이기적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아버지, 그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 먼저 회개합니다. 우리의 이기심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거짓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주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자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생명을 걸고 기도합니다. 이 땅의 교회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땅의 목회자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땅의 신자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교회들이 돌이키고 목회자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간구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간구합니다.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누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교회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이 땅의 목회자들과 신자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진리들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임하여서 아버지 교회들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과 신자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이 땅을 살려주시옵소서. 교회들을 깨워주시옵소서. 이제는 목회자들이 이 땅의 현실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신자들이 이 땅의 현실을 보고 회개하고 아버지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고치소서. 이 땅을 고치소서. 이 어둠들이 떠나가게 하소서. 이 땅의 미혹들이 지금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이여, 이 시간 회개할지어다. 신자들이여, 목회자들이여, 이 시간 회개할지어다. 주님, 이 땅 가운데 회개의 영으로 임하소서. 교회 가운데 신자들의 삶 가운데 이 시간 회개의 영으로 감싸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회개의 영으로 이 땅을 덮으소서. 이 땅의 모든 어둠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소서. 모든 거짓들, 모든 미혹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떠나갈지어다. 교계에서, 정치계에서, 목회자들과 신자들 속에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거짓과 모든 미혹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기도합니다. 이 땅을 새롭게 하시길 원하시는 주님, 이 땅에 부흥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절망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갖고 기도합니다. 이 땅을 고치시옵소서. 이 땅을 살리시옵소서. 이 땅의 영혼들이 깨어나게 하소서. 이 땅의 국민들이 이기심을 버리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영적인 대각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깨어날 때 나라가 깨어나는 것입니다. 아버지, 교회가 먼저 깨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와 권능으로 교회들 가운데 임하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서 교회들이 개혁되게 하소서. 이 나라의 교회들이 정신을 차리고 개혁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사람들이 교회 가운데서, 교계 가운데서 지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용기를 내고 진리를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여 일어날지어다. 교회여 깨어날지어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롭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겸비하여 나아갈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무리 어둠이 강할지라도 빛이 임했을 때 모든 것이 대반전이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빛이 이 땅을 비추시며 하나님의 빛이 능력으로 이곳에 임하시며 이 땅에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멈추지 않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깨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겸비함으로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한국교회, 한국 땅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크신 손을 바라보며 그 능력을 의지하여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멈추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 그 소리.
바라게 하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을 변화시킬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교회 더 강력한 권능으로 임하소서. 하나님의 가시적인 영광이 모든 사람에게 보여질 수 있는 그 임재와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그들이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들의 마음에 빛이 임하게 하소서. 모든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동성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모든 어둠의 미혹들 지금 파쇄되고 떠나갈지어다. 정치계에서 떠나갈지어다. 언론계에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차별금지법은 완전히 무산될지어다. 그것을 제정하려고 하는 모든 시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의 거룩함이 회복될지어다. 거룩함이 회복될지어다.
이 땅의 거룩함이 회복될지어다. 모든 거짓으로부터 돌이키게 될지어다. 진리의 가치를 깨닫고 진리를 향해 나아가게 될지어다. 주님, 그 심령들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신 주님을 향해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빛 가운데 나아가면 빛과 어둠이 분명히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로 나아가면 무엇이 어둠이고 무엇이 빛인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들이 빛 가운데로 나아갈 때 드러나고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각자의 심령 가운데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 가운데 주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주님, 우리에게서 유전된 것은 동성애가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죄성이 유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마음들, 아담과 같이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던 그 죄성이 유전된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서 이것이 제거되는 것은 오직 주님을 구하는 것뿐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고 구하는 것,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는 것, 예수님을 나의 임금과 구주로 모시는 것만이 우리의 죄악에 유전된 것을 제거하는 길임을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소서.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돌이켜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바로잡혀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주님을 대적했던 한국교회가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인본주의 생각에 가졌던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될지어다. 우리의 믿음의 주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교회들로 회복되게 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북한이 무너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악한 정권이 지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심판을 받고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주리고 고문당하는 저 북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저들을 잊지 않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자유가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공산주의 세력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과 손잡는 모든 공산주의 세력들, 그가 누구이든지 그들이 심판을 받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민주주의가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북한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능력으로 북한과 이 땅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일들 가운데 주님 개입하소서. 모든 악한 궤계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거짓과 속임수들이 국민들 앞에 낱낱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론들이 회개하고 아버지 정치인들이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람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얼마나 분별력이 없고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도 분별하지 못하고 아버지, 교회 안에서 이단 시비 때나 나라에 대해서나 너무나 이기적이고 너무나 비겁한 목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이기적인 한국교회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교회가 망하게 생기고 나라가 망하게 생겨서도 끝까지 비겁한 우리 목사들을 용서해 주시고 한국교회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국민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짐승 같은 이 국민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이기적인 국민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만큼 먹고 살았으면 됐지 70년 동안 저 북에서 자유 없이 산 사람들의 인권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저 사악한 좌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을 지지하는 이 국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 살인마 김정은까지도 칭송하는 이 국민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여, 이 나라에 대해서 치가 떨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의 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의인 열 사람을 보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는 교회 성도들을 보시옵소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사랑하는 교회 성도들을 보시옵소서. 또 아버지, 이 땅에 남은 자들을 보시옵소서. 이 교회 저 교회에 남아있는 남은 자들을 보시옵소서. 남은 자인 목사들을 보시옵소서. 남은 자인 신자들을 보시옵소서. 주님, 남은 자인 중보기도자들을 보시옵소서. 그들의 탄식과 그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한국교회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 이 나라의 국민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가 망하는 것 막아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무너지는 것 막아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예수로 이 나라가 유럽화되는 것 막아 주시옵소서. 유럽처럼 영적인 공동묘지 되는 것 막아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심판이 와도 아무 말 할 것이 없습니다. 망해도 아무 말 할 것이 없습니다. 전쟁이 터져도 아무 말 할 것이 없습니다. 핵폭탄이 터져도 아무것도 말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주의 긍휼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자비를 바라봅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히 북한 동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도 수용소에 갇혀있는 수십만의 사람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평양냉면 먹고 살인자를 칭송하는 이때에도 아버지의 치를 잡아먹고 아버지 하나님의 굶주려 죽어가고 있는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어 주시옵소서. 그들의 신음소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의 악을 사하시고 주님 이 나라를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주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